자, 오늘 밤낚시 오긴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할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. 아, 날씨 좋다.
야, 이게 살아있는 거 아니야? 여기 이렇게
죽었는데.
야, 저 풀어놔. 빨리 풀어주면 될 거 아니야.
어디 물리는데?
여기. 여기요.
모기가 태훈이를 좋아하는 모양이다.
잠시만.
오, 엄청 크게 부풀어 오르네. 모기 물리니까, 태훈아.
살이 나쁜 거래요.
그래?
바다에 있잖아요. 잡초.
바짝 말라붙어 죽어있네.
얘는 약간 물기 막 있는 거 아닌가요?
어? 살아있네.
얘는 살았고 얘는 죽었고.
얘는 죽었고. 오,
삼촌 찍을 때가 좀 그래.
드디어 한 마리 잡았나요?
뭐야?
어?
고등어 되겠습니다. 고등어.
<laughs>
새끼야?
고등어 올라오기 시작하네.
누나가 잡았다. 태훈아, 누나가 잡았다.
이건 거의 다 아빠가 한 거잖아요.
근데 내가 한 거 아닌데요. 자, 이거 좀 해주세요.
다시 해봐.
와,
촬영해봐, 다시. 이야, 태훈아.
잘 보고.
응?
어째 이거는 요렇게, 요런 식으로, 어? 이렇게 타. 타.
우와.
응?
우와.
<laughs> 어디로 가노?
야, 고기를 왜 그쪽으로?
어디로 가는지.
얘 또 뭐야? 나도 해본다.
꼬랑지 떼고, 등 쪽, 등끼기.
고랑지 떼고.
태연아, 여기 줄게.
태훈 낄 줄 알지?
여기.
태훈이는 저번에 다 배웠잖아, 그 끼는 거. 한번 끼워봐. 낚싯대 내려갖고 앉았어.
좀 앉아서 해.
어떻게 내리?
이제, 자, 이제 줄 조심하고. 자, 꼬리 하고, 한 손으로 쥐고, 그거. 왼손으로. 니 왼손잡이가. 꼬랑지 떼고. 니 줄 받고 있다. 유나.
나 줄 밟고.
니가 이쪽으로 와야지. 유나, 니가 이쪽으로 와. 그래. 자, 해보세요. 꼬랑지 쪽으로 쭉 밀어넣어라.
꼬랑지 조금만 더.
아니, 또 왼손을 쓰네. 아, 오른손이가 또.
안 돼. 자기야 조심해, 태연아.
아니야, 그거 뭐 어렵지 않아. 슬슬 밀어넣어라. 그렇지. 오, 잘한다.
나 이거 끼는 거 진짜 별론데.
오, 제대로 이제 할 줄 아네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
잘한다.
잘하네.
아, 지금 또 잡았다. 와.
승현이가 잡았는데.
그러니까.
얘 아까 걔 아니야? 승현이가 잡은 게 아니야?
태훈, 네가 잡으려고 해봐.
소리에도 거의 반응을 하지 않네요. 확실히 잘 내는 편. 할 거면
아이고, 두 부녀지간도 참 보기 좋아요.
어우, 잘한다.
와.
바로 도망가잖아요.
새우 잡았네. 새우는 어디다 눈을 끼고?
우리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미끼, 미끼, 형님, 미끼.
응, 미끼.
태훈아, 아빠 새우.
어?
자, 여기.
자, 현장에서 즉석 조달 미끼.
쎄 뭐야? 이거 그냥 가져다 쓰면 되죠?
응, 응.
어.
항상 들고 다녀야겠다, 그거.
삼촌 좀 보여주세요.
잠시만, 아빠 또 잡았다. 어, 잡았다, 잡았다.
대박인데?
두 마리. 이거는 아빠, 이거는 완전 끝내주는 미끼다. 하나.
우와, 크다.
이거 먹어도 된다, 이거 형님. 뭐 잡아.
아, 그렇나, 이거.
뭐 이거 뇌? 뇌야, 뇌?
잡아가도 되죠?
응. 들고 미끼로 써.
둘이서
손으로 잡아도 돼, 그거는. 아, 안 물리잖아.
너무 그렇긴 한데 팔딱팔딱 거려서.
앞에 그게 있거든?
뭐?
대가리 촉.
아, 맞다.
찔린다, 이. 여기 봐.
찔려?
여기 있지, 이거. 이 육수 아프다고.
아, 그러면 수건을 해라.
요거를 탁 부사피.
탁 떼다 아프사.
웃어봐야 돼?
<laughs> 이렇게 해갖고, 이 육수 아프거든.
이거?
한번 줘봐, 태훈아. 한번 줘, 농담 한번 줘. 예, 형님도 한번 줘.
딱딱해! 딱딱해!
<laughs> 아버지, 찔리지?
완전 딱딱하다.
타.
어, 그렇구나, 이거. 원래 새우가 그렇나?
예, 요 앞에 입마디.
쌤한테 다 이런 거 있어?
이거 갖고 고기, 쫓아가 고기 먹는다, 이거.
그래도 자기도 살아야 되니까.
<laughs> 거짓말입니다. <laughs> 근데 싸우세요.
한 마리 더 있었다. 네 마리, 네 마리.
아니야, 세 마리밖에 없었어요.
아니라, 있잖아.
저 있잖아, 봐.
있네?
그래. 네 마리.
씨알 좋지.
응.
이거,
밤이 돼야 일이 나오는 거야?
예.
아.
씨알 좋지. 이거 낀 거 갖고 해봐라. 끝낸다.
들고 이거 한번 해봐라.
다 들고 이렇게 딱 넣어가.
나, 내가.
이렇게 담아가지고, 태어나. 가가지고 몇 개 딱 쓰라. 잉? 이거 잡아.
어.
이렇게. 금박즉석에서 잡은 새우 똑같이 꼬랑대를 자르고 뒷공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우, 잘한다. 아이들 하기 힘들겠네. 자, 이걸 딱 대가리를 딱 부수고. 자.
피했네?
빨간색 달. 빨간색 아니야. 주황색이야. 아닌데, 주황색이 애매한데 약간 금색, 금색. 있잖아, 그거. 토끼들이 달에서 그거 있잖아, 그 달.
아. 맞다.
어허, 살벌하다, 살벌하다, 살벌하다. 어, 태훈아, 미안해. 아. 이거 위에 올려.
아이.
뭐라? 얍. 얍, 얍, 얍. 얍, 얍, 얍. 그렇지, 더 물어. 물어. 확 물어.